3학년 2학기 개념 강의를 준비했어요. 이 강의 왜 준비했냐? 첫 번째, 일단 개념 복습을 했으면 해서 준비했어요. 그 다음 2번, 아무래도 시험기간이 다가와서 이 두 가지 이유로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이 개념을 통해서 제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 진행 같은 경우에는 개념을 해요. 그 다음에 문제, 예제 정도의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1단원, 2단원, 3단원까지 있으니까 3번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개념 정리를 할 거니까 한번 집중해서 잘 들어봅시다. 네, 첫 번째는 삼각비예요. 일단 우리가 약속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있는데 무조건 직각삼각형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제가 직각 표시 안 했어도 아, 직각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세 변의 비율 관계인데 비율이면 분수겠죠? 아, 분수 무조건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얘가 길이를 제가 A, 요거를 B, 여기 길이를 C라고 하면 일단 사인 세타 어떻게 구하냐 라고 하면 사인 세타는 직각삼각형 기준으로 빗변에 대한 높이의 비율이에요. 그럼 제가 이걸 만약에 나타낸다 라고 하면 A분의 C가 되겠죠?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또 빗변의 길이에 대한 이번엔 밑변의 비율 관계예요. 그러면 A분의 B가 되겠죠? 그 다음 탄젠트 세타의 경우에는 이번에는 밑변의 길이에 대한 높이의 비율이에요. 그러면 얘는 B분의 C가 되겠다. 네, 이거는 이 사인과 코사인과 탄젠트는 무조건 우리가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정의라고 보죠. 그러니까 무조건 암기가 되어야 한다. 될까요? 네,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음 개념은 만약에 직각삼각형이 닮음이다라고 나와 있다 라고 하면 이 삼각비는 무조건 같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왜일까? 닮음도 어떻게 보면 비율이죠.
삼각비도 비율이니까 사실 닮음이면 그 변의 비율끼리는 당연히 똑같기 때문에 삼각비가 같아요. 하지만 직접 한번 보죠. 예를 들어서 길이를, 그럴 리 없지만 약간 왜곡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 미리 보험을 깔아두면 여기 길이를 제가 10, 여기 길이를 6, 여기 길이를 8, 여기 길이를 4입니다. 다음 여기 길이를 3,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5입니다. 네, 그러면 사인 세타 아까 정의했던 대로 한번 해볼게요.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죠. 그러면 빗변분의 높이니까 BT 이렇게도 되는데, 근데 빗변은 또 AC도 있어요. AC분의 AE도 있죠. 근데 각각을 대입을 해보시면 5분의 4고 10분의 8인데 결국 약분하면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코사인 세타는 또 빗변분의 높이가 아니라 밑변이에요. 그리고 큰 삼각형으로 보면 또 마찬가지로 빗변분의 아랫변이기 때문에 CE예요. 요것도 대입을 해보시면 5분의 3 그리고 10분의 6이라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 탄젠트 세타는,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기 때문에 CD분의 BD가 AE분의, 오, 큰일 날 뻔했네요. CE분의 AE겠죠? 이것도 대입을 해보시면 3분의 4와 6분의 8이 나와서 아, 닮음이면 삼각비도 같다라는 걸 확실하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개념은요, 특수각을 유도할 거예요. 자, 그럼 특수각을 하기 전에 어떤 게 있냐라고 보면 0도, 30도, 45도, 60도, 90도를 보통 특수각이라고 하는데, 유도 과정은 일단 뭘 할 거냐면, 유도 과정을 뭘 할 거니? 라고 물어보면 전 이렇게 세 개를 할 거예요. 0과 90은 약간 암기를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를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럼 유도 과정은요, 30도와 60도는 정삼각형 만들어야 돼요.
왜요? 라고 하면 여기가 60도거든요. 왜? 30도니까. 그러면 딱 아래로 딱 깔끔하게 제가 만약 뒤집어 보면 요런 이제 삼각형이 나올 텐데, 그러면 이제 얘가 60도, 여기 직각, 여기 30도니까 정삼각형이 만들어지죠. 그럼 제가 그리고 여기 길이는 어차피 제가 합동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여기 길이가 A로 잡으면 여기도 A, 그럼 요거의 길이는 정삼각형이니까 2A가 나오죠. 그러면 제가 BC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BC의 길이는 여기다가 좀 쓸게요. BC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를 통해 그다음 A제곱이 4A제곱이 나오고, 그러면 BC의 제곱이 3A제곱이 나오고, 그러면 BC는 루트 3A 제곱, 그러니까 A 루트 3이래요. 아, 구했죠? 그러면 여기가 A 루트 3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제 사인 30을 한번 구해볼게요. 사인 30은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높이. 그러니까 2a분의 a, 그러니까 2분의 1이죠. 그 다음 코사인 30은 빗변분의 밑변, 그러니까 2a분의 a 루트 3이에요. 약분하면 2분의 루트 3이 나온다. 그 다음에 탄젠트 30은 밑변분의 높이다. 그러면 a 루트 3분의 a는 루트 3분의 1인데 요거 유리화 할 수 있으니까 해주면 3분의 루트 3이 나온다. 네, 그러면 30도 이제 했잖아요. 그럼 이어서 뭐 할 거냐? 45도 한번 해볼게요. 45도는요, 어차피 이등변이에요. 왜요? 라고 하면 여기가 45도면 여기도 45도니까. 아, 그럼 내가 이거 길이를 A로 잡고 요거 길이도 A로 잡으면 요거는 피타고라스를 써보시면 A 루트 2가 나와요. 아, 그럼 바로 적용해보면 되겠네요. 그죠? 사인 45 A 루트 2분의 빗변 그리고 높이 A니까 루트 2분의 1이라서 유리화 해보면 2분의 루트 2다. 코사인 45도도 A 루트 2분의 A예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그러면 이거는 좀 생략을 하면 바로 2분의 루트 2가 된다. 그 다음 마지막 탄젠트 45도는 A분의 A. 왜? 밑변분의 높이니까. 그럼 얼마? 1이다. 네, 그러면 이제 45도 끝냈죠. 그럼 이제 지우고 60도 한번 해볼게요.
60도는요, 결국에 또 정삼각형이에요. 그럼 합동인 친구를 제가 또 만들 텐데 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네, 그러면 결국에 얘랑 얘랑 같으니까 길이를 제가 또 A로 두면 여기가 2A가 나올 거고, 이거 피타고라스는 안 쓰겠습니다. A 루트 3이 나올 거예요. 그럼 바로 다시 적용을 해보죠. 그러면 얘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2분의 루트 3, 코사인 60은 빗변분의 밑변이라서 2분의 1, 탄젠트 세타 60은요 A분의 A 루트 3이라서 루트 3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 이제 특수각 제가 말한 세 개 유도 다 했으니까 그럼 이제 정리 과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정리로 넘어왔어요. 일단 정리를 왜 하냐? 암기하라는 얘기겠죠. 근데 암기를 해도 조금 효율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0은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휴대폰 번호 뭘로 시작해요? 뭘로 시작함? 010이죠. 네, <laughs> 010이죠. 010으로 시작한다 이거예요. 맞죠? 그 다음 30도는 이제 우리가 다 썼던 거니까 같이 써볼게요. 2분의 1, 코사인은 2분의 루트 3이었어요. 탄젠트는 3분의 루트 3이었어요. 오케이. 45도는요, 사인은 2분의 루트 2, 코사인도 2분의 루트 2, 탄젠트는 1이었어요. 그 다음 60도는 사인이 2분의 루트 3, 코사인은 2분의 1, 탄젠트는 루트 3이었어요. 마지막 90도는 그냥 외우라고 하는데, 외워를 하는데 1이에요. 그리고 코사인은 0이고 탄젠트 세타는 정확히 말하면 약간 정의할 수 없어요. 한도 끝도 없이 올라가서 모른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점점 보면요, 사인은 어때요? 점점 증가하죠. 근데 어떻게 증가하냐면 느리게 증가해요. 그러니까 증가하긴 하는데 처음에는 그러니까 빨라졌다가 빨라졌다가 느리게 증가해요. 그 다음에 코사인은 감소하는데요.
천천히 감소하다가 빠르게 감소해요. 네. 그 다음 탄젠트는 증가하는데 매우 빠르게 증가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서 알아낼 수 있는 대소관계도 같이 정리를 해볼게요. 대소관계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볼 건데, 자, 세타가 0보다 크고 45도보다 작은 경우, 세타가 45도인 경우, 마지막 45도보다 세타가 큰데 90도보단 작은 경우로 나눠볼게요. 네, 그렇게 되면 이 친구 우리가 분석했을 때 여기가 경계가 될 텐데, 보시면 알겠지만 사인 45도와 코사인 45도는 같죠? 그래서 S랑 C로 쓸게요. 그리고 탄젠트는 크죠? 그 다음에 0보다 크고 45도보다 작을 때 코사인이 사인보다 커요. 하지만 탄젠트는 보통 잘 몰라서 애매해서 쓰지 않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45도보다 클 때는 사인이 더 커져. 그래서 코사인이 사인보다 작아지는데 탄젠트는 이미 넘사벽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개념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에는 삼각비를 이제 4분원을 이용해서 4분원과 약간 좌표 평면을 이용할 거예요. 그럼 어떤 걸 얻어낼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제가 이 각을 세타라고 두면, 그리고 OA의 길이는 4분원이기 때문에 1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사인 세타를 만약에 구해보라 라고 하면 OA분의 AB가 되는데 OA의 길이 얼마예요? 1이죠. 그러니까 AB가 결국 사인 세타가 되죠. 이건 줄여서 제가 S라고만 써둘게요. 그 다음 코사인 세타는요, 또 OA분의 OB죠. 근데 또 OA가 1이니까 OB와 같게 될 텐데 결국은 OB의 길이는 코사인이다. 자, 그리고 만약에 그러면 제가 A를 좌표 평면으로 나타낸다 라고 하면요, 코사인 콤마 사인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네, 그러고 이제 탄젠트 세타는 좀 크게 볼 거예요. 탄젠트 세타는 OD분의 CD가 되죠. 그러면 OD의 길이가 얼마예요? 1이죠. 아, 그럼 CD가 탄젠트 세타와 같구나. 그럼 제가 CD의 길이를 T라고 쓸게요. 탄젠트. 그러면 C의 좌표는 1, 핑크색으로 쓸게요. 1, 탄젠트가 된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리고 하나만 더 할게요. 탄젠트는요, 우리가 1차 함수의 관점에서 좀 볼게요. 1차 함수. 자, 갑자기 1차 함수가 왜 나오냐면 여기서 우리가 기울기 구하면 x 변화량분의 y 변화량이죠. 근데 이게 그냥 좌표로 보면 x가 어차피 가로에 있고 그 다음에 y는 세로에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가로랑 세로의 비율은 그냥 직각삼각형으로 따지면 이게 직각삼각형이면 밑변과 뭔가 높이의 비율이죠. 아, 그러면 결국 이게 뭐예요? 탄젠트죠. 아, 그러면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결국에 탄젠트 세타는 결국 탄젠트 값은 함수의 기울기를 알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삼각비의 이제 기초적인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나아가서 이렇게 사분원과 좌표까지 하는 개념을 했는데요. 다음 파트는 삼각비를 이용해서 선분의 길이를 구하는 거. 다음에 뭐 할 거다? 길이를 구하는 걸 할 거고요. 길이와 그리고 넓이를 구하는 걸로 1단원을 마무리하고 2단원으로 2단원 개념을 할 예정입니다. 네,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